봅시다. 우리 개념 수업 필요 없어요. 알겠죠? 나오면 나오는 대로 필기하면서 고르는 방법만 역할, 저기 하세요. 해줄까?
짧게만.
어?
짧게만요.
짧게 뭐라고 나와 있냐?
네?
이거 앞에 뭐라고 나와 있냐? 개념 수업?
수치.
주어, 수식어고, 동사.
수치.
야, 동사의 수일치 어디 봐?
주어.
주어, 문장 맨 앞에. to부정사, to부정사 동명사고, to부정사, 동명사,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what 주어 동사, 문장에, 문장으로 시작되거나 to동사로 시작되는 부분은 단수 취급한다.
음,
관계사절도, 동, 관계사절 동사인데요. 자, 이거 방금 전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관계대명사의 수일치, 관계대명사 문장에 대한 수일치는요, 앞에 있는 명사에 수일치를 시킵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주의해야 할 일, 어, 일치 표현. Each하고 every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은 every one이야, every ones야?
뭐,
every one이지. 단수 취급해줍니다. 사 번. 첫 번째.
음.
두 번째, one of 복수명사 나와도 one 중에 하나니까 단수 동사 취하고요. 세 번째, the number of, the, the 해봐.
많은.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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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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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알겠죠? The 단수, the number, the 단수. 알겠죠? 네 번째, a number of는요, 밑에다가 a lot of라고 체크를 합니다. A lot of. 그 다음에 the 플러스 형용사 밑에 적어. The 플러스 형용사는 형용사한 것들, 형용사한 사람들. 됐어요? 형용사한 것들, 형용사한 사람들. 알겠습니까?
네.
사람들, 것들이랑 사람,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수일치 어떻게 해줘?
복수.
복수. 야, 우리 근데 앞으로 한 시 오잖아. 그럼 단어 빡세게 외우고요. 두 시 반부터 네 시까지 수업하고 한 시간 반 쉬었다가 할까? 좀, 좀 괜찮지?
네.
한 시간 반 정도 쉬니까.
네.
네.
아, 슬슬 공부해야 되는데? 이런 느낌 들지 않냐? 어? 아, 슬슬 공부하고 빨리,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오늘 몇, 몇 번까지 할까?
아하.
C?
아!
C요?
어.
씨요?
B, C까지 하면은 우리 좀 여유 있게 하지 않을까?
B 이십사까지 하고 C 숙제.
아, 그렇게 하자고? 어. 너무 느리지 않냐? 이 주차 B. 너희들 수업 두 개씩 나가는 거야. 그럼 B, C, 봐봐. 앞에 다시 봐. 앞에 다시 봐봐. 사례 봐봐봐. 사례. A, B, A, B, C, D, E, F, G. H, I, J, H, I J는 건너뛰고 실전 모의고사. 이 회씩, 아니, 사 회씩. 어, 지금 우리 벌써 칠 회야. 이걸로 하면 칠 회라고. 칠 회. 지금 몇 주 됐어?
이 주.
이주?
그럼 몇 개씩 나가야 돼? 두 개씩 나가야 돼.
아,
이해했어요? 그러면 B하고 C 해야겠지?
네. 네.
어?
그럼 C 십까지.
C 십까지?
네.
알았어. 자, B 한번 봅시다. 이거 그냥 문장 이렇게 수일치 하는 거죠?
네.
양자택일만 볼까 그냥? 양자택일만 할까? 어?
네.
자, the reason is. 자, dementia disease which 나와 있지?
이거 문제가 아닌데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맞는 뭐.
맞는.
죄송합니다.
어, dementia which 들어가 있으니까 앞에 있는 명사.
Fact.
됐어?
네.
자, one of 복수명사 is. It is seen, runny group, which 앞에 있는 glue, hardens.
glue가 뭐죠?
풀.
풀 쓸 수 있나요?
풀, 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어, 얇고 흘러내리는 풀. 물풀 같은데 물풀? <laughs> 자, 육 번. is하고 are. 아, 어디 봐?
R.
words 보고 are. All I want to know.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is. 됐어요?
네. 쌤!
음?
근데 B가 제가 풀려 있어요. 뭐예요?
네가 풀은 네가 푼 거 아닐까?
아, 숙제였어요.
아, 숙제였어?
네?
아, 빨리 봐, 빨리 봐. 그냥 빨리 하자.
음.
자, some of. 야, 부분사의 경우에는 얘한테 수일치 못해요. 어디 봐? 뒤에 있는 명사한테.
중요.
land한테 수일치라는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 sound, race
네.
H.
breaks, 그 다음에 어디 있냐? Breaking, beach, always, grass.
스.
자, a number of는 뭐다? A lot of 다.
F.
뒤에 있는 명사, single household. 하나니까 enjoys. 됐니? 그 다음에 what interferes with my work is. 얘가 문장의 주어가 된 거야. 나를 괴롭히는 거, 나의 직업을 괴롭히는 거. 그 다음에 a white person who lives. 얘까지 괜찮지? 뒤에 봐. 동사 어디 있니? have 보이지? 자, a white person이니까 얘가 has로 바뀌어야겠지? 됐어요? 십삼 번. Scientists, Singapore, energized.
월.
어. 그치? was가 were로 바뀌어야겠지? 그 다음에 십사 번. Who study 괜찮고, 두 번째 동사 어디 있니?
Is.
어, detectives 어디 있니? is가 어디 있어? 아, is가 뭘로 바뀌어야 돼? people이니까 are로 바뀌어야겠죠?
자, 가자. 자, 이거 누구 봐? 원 보고 is. 됐어? 그 다음에 the heat releases a aroma that attracts insects.
음.
컴마 찍고, 자, 어, 곤충들, 특정 곤충들의 매력을 끄는 향기를 분출하고요. Into flower. 자, 어디로 가? 누가 날아가? Insects가 날아가겠지? Fly. The common mistake by amateur photographers. Mistake니까 is. 됐어요? 그 다음에 anyone wishes. 그 다음에 어디 있냐? 자, defect 찾고 causes. 됐어요? 다음 거 갈까? 자, 예.
뭐야 저?
어, 시제일치는 좀 이따 할까? 시제일치 좀 볼까? 시제일치. 아, 할 게 너무 많은데?
문제 안 풀어요?
어? 아, 문, 문제 풀까? 문제 먼저?
이거 비투예요, 비투.
알어.
죄송해요.
자, B 정답 불러야 되나요? B 문제 풀래요?
풀어요.
B 문제 풀까요?
네.
자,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십팔.
십팔까지?